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예, 오늘 분석할 노래는 박서진 씨가 부른 모정입니다. 아, 이 노래는 사 번의 사 박자 노래고요. 반박자를 쉬고 들어가요. 그리고 십육 번 음표 분절이 아주 많아요. 예, 이런 노래는 목에 힘을 빼고, 예, 목에 힘을 완전히 빼고 불러줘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부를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목에 힘을 먼저 빼는 게 중요하다. 왜 까마귀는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고 병들지 않을까요? 까마귀는 온몸을 울려서 통발성을 하기 때문이죠. 사람도 온몸을 동시에 울리는 통발성을 하게 되면 나이가 들어도 늙지 않고 병들지 않고 무병장수할 수 있어요. 노래의 비밀을 보시면 통발성을 하는 방법을 확실하게 터득하실 수 있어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을 보세요. 네, 제가 목의 힘을 빼는 법에 대해서는 그 노래의 비밀에 아주 자세하게 친절하게 또 설명을 해놨어요. 한 번씩 보시면 네, 엄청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아무튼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음. 낯선 타국 낯선 타국 바다 건너 낯선 타국 바다 건너. 여기가 완전 저음이죠. 건너 저음을 딱 쳐줘야 돼요. 낯선 타국 바다 건너 열세 살 어린 내가 열세 살 어린 내가. 십육 번 음표가 많이 나오죠. 십육 번 음표를 잘 살려줘야 돼요. 오직 한 번 꿈에 본 듯 다녀간 이날까지. 오, 오직 한 번 꿈에 본 듯. 꿈하고 얘가 음폭이 크죠? 가볍게 가볍게. 꿈에 본 듯 다녀간 이날까지. 기다리던 즉 기다리던 스무해 모진 목숨은. 기다리던 스무해, 여기도 기다리가 완전 저음이죠. 저음을 딱딱 쳐주고요. 기다리던 스무해 모진 목숨은 백발이 되었네.
낯선 타고 바다 건너 열세 살 어린 네가 오직 한번 꿈에 본 듯 다녀간 이날까지 기다리던 스무해 모진 목숨은 백발이 되었네.
에, 그동안 이제 박서진 씨가 어, 약간 코를, 코 먹은 소리를 자꾸 내가지고, 코맹맹이라고 하죠. 코맹맹이 소리를 자꾸 내가지고 발음이 시원찮았거든요. 솔직히 그동안의 노래는. 근데 과연 이 노래를 어, 제대로 했, 했을까? 어, 라고 먼저 생각을 했거든요. 분석하기 전에는. 그리고 일단 이제, 어, 분석을 막상 해보니까, 와, 그동안의 박서진 씨가 아니야. 완전히 발음이 십육 분음표 발음이 정확하게, 음정 박자를 정확하게 하면서도 발음까지 아주 정확하게 내고 있더라고요. 야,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변할 수가 있지? <laughs> 아무튼, 아, 이 노래만큼은, 예, 완벽하게 해냈어요. 그래서, 아, 이럴 수도 있네. 음? 저는 박서진 씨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노래를 해낼 수 있으리라고는 전혀 예상을 못했어요.
낯선 타고 바다 건너 열세 살 어린이가 오직 한번 꿈에 본 듯 다녀간 이날까지 기다리던 스무해 모진 목숨은 백방아리 되었네.
원래 이제 박서진 씨를 그 자세히 보면은 뭐 일단은 노래하기에 아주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광대가 발달했잖아요. 광대가 툭 튀어나와서 발달됐고, 코도 크고 입도 크고, 그러니까 울림통이 좋다 이 말이에요. 예. 하드웨어가 굉장히 좋은데, 아니 왜 저런, 음? 저런 짱짱한 하드웨어를 가지고 왜 노래를 제대로 못할까? 그동안에 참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하고 의문스럽기도 했는데, 아무튼 이 노래를 통해서 아, 뭔가 대단한 가능성을 보여줬다 이거죠. 노래 하나를 완벽하게 한다는 거는, 예, 대단한 거거든요, 사실. 하나를 완벽하게 하면 열 개, 백 개도 완벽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 하나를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다니까. 아무튼 그런 면에서, 예, 박서진 씨가 뭔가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다.
낯선 타고 바다 건너 열세 살 어린이가 오직 한번 꿈에 본 듯 다녀간 이날까지 기다리던 수해 모진 목숨은 백발이 되었네.
예, 이 대목은 어, 여기도 역시 반박자를 쉬고 들어가니까 예, 가볍게 힘을 빼고 가볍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하늘 끝 저 멀리에 소리쳐 불러봐도, 여기서 저 멀리에 저가 살짝 밀어준 느낌으로요. 하늘 끝 저 멀리에 소리쳐 불러봐도 그 슬픈 메아리에 들리는 너의 이름. 한 번 더. 그 슬픈 메아리에 들리는 너의 이름. 예, 들은 한 박자 반 세게 해주고 그 리는은 여리게 너의 이름 십육 분표 사 분절 정확하게 해주고요. 음.
하늘 끝 저 멀리에 소리쳐 불러봐도 그 슬픈 메아리에 들리는 너의 이름.
예, 이 노래는 이제 그 가난 때문에 그야말로 음, 입을 하나라도 덜기 위해서 어린 자식을 먼 이국 땅으로 음, 보내고 난 어머니의 그 마음, 그 모정, 그걸 지금 노래하는 거거든요. 자식을 보내놓고 후회하면서 그리워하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을 절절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노래는 힘을 빼고 간드러지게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런 노래를 어, 서진 씨가 이렇게 완벽하게 해낼 줄은 정말 몰랐어요. 예, 정말 대단해요. 예, 노래를 음정, 박자, 강약 조절까지 완벽하게, 발성까지. 예, 발음이 좀 문제가 많았는데 발음도 어, 가사도 하나하나 또박또박 전달이 잘 되도록 하고, 예, 노래를 이 이상 어떻게 잘해. 예. <laughs> 아무튼 대단해요. 이렇게까지 변신할 수가 있다니. 예, 그런 면에서 예, 아무튼 대단해요. 음.
하늘 끝 저 멀리에 소리쳐 불러봐도 그 슬픈 메아리에 들리는 너의 이름.
예, 마지막 대목이죠. 철새도 봄이면, 여기다 철새를 저 안전저음이기 때문에 가슴으로 딱 울려서 내줘야 돼요. 철새도 봄이면 돌아오는데 떠나버린 내 아들은 소식도 없네. 예, 직접 한번 불러보시면 <laughs> 장난이 아니에요. 이 노래가 십육 분표 분절이 많아가지고, 예, 진짜 장난 아니라니까요. 직접 해보시면 아실 거야. 이 노래가 진짜 어렵다는 걸. 그리고 완전 저음을 쳐주면서 또 고음도 부드럽게 내준다는 거. 예, 예, 예. 아무나 못하는 노래예요, 사실. 철새도 봄이면 돌아오는데 떠나버린 내 아들은 소식도 없네.
철새도 봄이면 돌아오는데 떠나버린 내 아들은 소식도 없네.
음, 박서진 씨가 노래를 듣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가 있지? 그동안 뭐, 그동안 다 잘해왔다면은 놀랄 것도 없지만, 어? 그동안에는, 음, 상당히 버벅거렸다고 해야 되나. 예. 그랬는데, 어? 이렇게 완벽한 노래를 할 수가 있다니 하고, 어? 하니까 깜짝 놀랄 수밖에 없죠.
철새도 봄이면 돌아오는데 떠나버린 내 아들은 소식도 없네.
제가 노래를, 박서진 씨 노래를 그동안 여러 곡을 분석을 했잖아요. 근데 이 노래만큼 완벽하게 부른 노래가 없다니까요. 그리고 박서진 씨뿐만 아니라 다른 가수들도 아무튼 이렇게 완벽한 노래를 구사한 적이 없어. 근데 아무튼 박서진 씨가 이렇게 완벽하게 어, 이 노래를 구사하다니. 그리고 이 노래가 결코 만만한 노래가 아닌데 십육 분음표가 많은 이런 노래를, 음, 까다로운 노래를 이렇게 완벽하게 구사를 했다는 것, 그거 자체에서 깜짝 놀랐다는 거죠. 예. 예, 제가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광대가 튀어나오고 또 코가 크고, 아, 이런 사람들은 일단은, 예, 가슴이 발달했어요. 가슴형이라고 하죠. 가슴이 발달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심장과 폐가 튼튼하다는 거예요. 심장과 폐가 튼튼해. 그렇기 때문에 호흡기가 좋다는 얘기, 호흡기가. 호흡기관이 좋고 울림통이 발달됐다는 얘기죠. 심장을 울리고 가슴, 가슴을 울려가지고 소리가 나와야지 우렁찬 소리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동안에 그런 그 면모를, 그 좋은 울림통에 비해서 노래가 시원찮아 그랬는데, 이제 그런 자신의 악기, 천부적인 악기를 타고났는데 그걸 제대로 연주를 못한 거죠. 사실 연주를 못한 거야. 음. 근데 지금은 그걸, 어, 자신의, 음, 울림통, 이, 그걸 제대로 연주할 수 있는 그런 비결을 지금 터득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는, 음, 박서진 씨 노래가 많이 달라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앞으로 두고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이렇게 완벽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예, 앞으로, 예, 대단한, 예, 어떤 노래를, 가창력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거죠. <laughs> 예. 아무래도 박서진 씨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가 되네요. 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